제룡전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정확하게 알 수 있는 형태는 아닙니다. 아직 파동이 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. 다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단기적으로 롱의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 하락에 대한 반등이 지금 382 구간까지 왔는데 여기서 멈출 기조는 아니에요. 일단 여기서 한 번 더 쏴 올려서 한 75,000원까지는 한번 쏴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반드시 좀 익절을 하셔야 되고, 익절을 하고 난 다음에 112선이 잘 지켜지냐 그거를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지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기술적 반등 형태라 해서 무조건 저점을 뚫고 내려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일단 그거는 추후에 대응을 할 문제고, 지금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롱의 포지션이 조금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거래량도 이전에 상승했던 것보다 올리면서 윗자리를 더 형성해 나가려는 모습이 좀 보이고, 일단 테마적으로도 전기 유틸리티, 전기 쪽 관련은 상당히 호재가 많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7만원 선에서는 반드시 정리를 하시고, 이 형태가 좀 좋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A파도 하나 내려꽂고 기술적 반등 이후에 한 번 더 내려꽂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앞전에 이수페타시스 그 기술적 반등 상승했었던 형태와 상당히 비슷한데, 여기가 너무 one way라는 거예요. 한 방향의 길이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리듬이 한 개로 그냥 쪽 빠졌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세 개의 리듬으로 제가 내려간다라 말씀드렸죠. A, B, C와 같은 형태로. 물론 100%는 아니지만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선에서는 7만원 선에서는 반드시 정리하시고 조금 관망을 하시는 게 차라리 조금 굉장히 좀 전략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다. 요거 잘못 까딱 물리면은 이수페타시스 걸로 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룡전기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